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세븐빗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100달러를 즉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이스라엘이 이란 군부 고위 지휘관들을 급습해 몰살에 가까운 타격을 가하면서 알트코인 시장이 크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보다 더 큰 타격을 받았으며 이더리움은 8, 9% 하락, 솔라나, 카르다노 등도 7% 이상 급락했습니다. 짧은 속보성 충격이 진정되면 기술적 지지선에 따른 단기 매수 기회가 생깁니다. 특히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메이저 알트코인이 회복 모멘텀을 보였습니다. 단기 트레이딩의 경우 레버리지를 활용한 선물 거래 추천드리는데요. 투세븐빗 거래소는 영국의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거래소입니다. 코인 선물 거래로 유명한 4개의 대형 거래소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거래 수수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투세븐빗은 가장 저렴한 0.01%, 바이비트는 0.075%, 비트겟은 0.06%, 바이낸스는 0.04%입니다. 한국어 지원은 투세븐빗을 제외한 나머지 거래소는 전부 불가능입니다. 레버리지는 투세븐빗 200배, 바이비트 100배, 비트겟 125배, 바이낸스 125배, 원화 입출금도 투세븐빗만 가능하고 바이비트, 비트겟, 바이낸스는 전부 불가합니다. 투세븐빗은 수수료만 보더라도 0.01%로 업계 최저 수수료인데 한국어 지원과 높은 레버리지, 원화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회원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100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 사용하실 아이디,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referral code에 12341234를 적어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2개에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 그러면 입금 방법과 USDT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 메뉴 내 자산에서 입금 출금을 눌러주세요. 입금란에 원하는 금액을 입력해주시고 확인 요청하기를 눌러주세요. 자동으로 카카오톡 메신저로 가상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원화 입금이 완료되었다면 USDT로 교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자산에서 교환을 클릭해주세요. 교환 탭에서는 원화와 USDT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투세븐빗은 교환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마음 놓고 교환하세요.
원하는 금액을 정하신 후 전환하기를 클릭하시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홈페이지 메뉴에서 USDT 선물을 클릭해주세요. 이 화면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데요. 위쪽에는 현재 보고 있는 코인명이 있고 여기를 누르시면 다른 코인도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주문창에서 코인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시장가, 지정가를 선택하실 수 있고 레버리지 비율을 선택하신 후에 아래 주문금액 탭에서 주문하실 금액을 설정하세요. 주문을 정했으면 매수는 롱, 매도는 숏 버튼을 클릭하시면 주문이 완료됩니다. 주문이 체결되면 잔고 내역의 보유 포지션이 실시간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투세분빛 이벤트 기간입니다. 첫 가입 시 100달러를 무료로 받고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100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이벤트 정보를 적어두었으니 확인 바랍니다. 투자 명언으로 이 영상을 마칩니다.
투자는 단순히 숫자의 움직임을 쫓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라는 위대한 도구를 활용해 불확실성과 두려움을 이겨내는 여정이다. 시장은 늘 요동치고 사람들의 감정은 흔들리지만 진정한 투자자는 그런 파도 속에서도 자신만의 원칙을 지키며 기다릴 줄 안다. 가치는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고 인내는 반드시 보상을 가져온다. 가장 큰 수익은 단기적인 예측이 아니라 장기적인 확신에서 비롯된다. 결국 투자는 지식보다 태도, 정보보다 인내가 더 중요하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채굴자라면 수익성에 대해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자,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채굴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복잡한 퍼즐을 풀어서 거래를 검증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퍼즐을 가장 먼저 푸는 사람이 암호화폐 보상을 받게 되죠. 간단하죠? 하지만 머리만 써서는 안 됩니다. 힘도 필요합니다. 강력한 장비가 있어야 하죠. GPU, ASIC 등등 필요한 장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장비들은 싸지 않습니다. 초기 투자 비용이 꽤 많이 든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이제 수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수익은 전기, 요금, 장비 효율성, 코인 시세 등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집니다. 2025년 현재 채굴 경쟁이 매우 치열하지만 전략적인 계획을 세우면 상당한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마치 주식 투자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채굴은 아직도 수익성이 있을까요? 간단히 답하자면 현명하게 한다면 그렇습니다. 항상 정보를 얻고 장비를 업그레이드하고 시장 상황을 주시해야 합니다. 채굴 세계에서 지식은 곧 힘입니다. 성공적인 채굴 되세요. 채굴.